네, 반갑습니다. 대박날티비입니다. 엑셀 툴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천이십구 회 구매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이제 엑셀 툴로 번호를 추출해서 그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어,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것은 매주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은 이게 분량이 너무 늘어나서 그 당첨되면 당첨된 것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었다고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건 이제 당첨 이력. 제가 이제 번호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된 것만 모아놨습니다. 가장 최근에가 이제 천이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그 나머지도 다 오 등이고요. 여기도 예, 다 오 등입니다. 예, 구백사십칠 회에는 예, 오 등이 두 개 나왔네요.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두 개가 다. 그리고 여기도 예, 다 오 등이고요. 오 등은 그래도 그, 예, 좀 한 번씩 되죠. 예. 그리고 여기도 예, 팔백오십이 회, 팔백사십사 회, 팔백사십삼 회에 예, 오 등이 두 개씩 당첨이 됐고요. 팔백삼십팔 회, 그리고 팔백삼십칠 회에 사 등이 당첨됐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사 등이 가장 높은 등수입니다. 예. 뭐 여기 네 개도 나왔으니까 예, 여섯 개도 어, 나오겠죠. 그리고 예, 어, 여기도 예, 다 오 등이고요. 칠백육십이 회에 처음으로 이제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이때는 그 당첨번호 여섯 개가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칠백사십일 회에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어, 이번 주 그 excel tool로 그 추출한 번호를 기록하는 곳입니다. 그러면 excel tool 파일 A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excel tool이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이게 일 회에서부터 천이십팔 회까지의 당첨 번호입니다. 그럼 이거, 어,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패턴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패턴, 그, 아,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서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했어요. 오 분할한 겁니다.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분할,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오 분할 네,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어차피 당첨 번호라 다 똑같기 때문에 앞에 걸 복사해서 각 분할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 값이 천이십팔 회 가장 최근에, 최근의 값으로 이게 자동적으로 다 바뀝니다. 네, 그럼 그 작업을 해주고 나면 여기에는 앞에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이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들이 자동으로 여기에 취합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줘요. 네, 그리고 공차도 설정해줍니다. 공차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네, 한 주에 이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십삼 번, 십일 번, 사십이 번, 이십 번, 삼십육 번, 이십이 번입니다.
네, 다음 파일 B. 파일은 총 A, B, C 세 개가 있습니다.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오십 회차의 텀이 있어요. 기간의 텀이 있는 겁니다. 네, 그것 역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파일 B도 이렇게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육 번, 십오 번, 사십이 번, 이십육 번, 칠 번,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파일 C. 예, 파일 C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일 번, 삼십삼 번, 삼십구 번, 이십구 번, 구 번, 이십 번입니다. 네, 엑셀 툴 에이비씨에서 각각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세 게임, 그리고 그 제가 밀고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렇게 수동으로 한 게임, 그리고 자동으로 한 게임, 총 다섯 게임 구매를 합니다. 여기 보면 에이비씨가 각 파일에서 추출된 번호 여섯 개씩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 D가 제가 밀고 있는 번호입니다. 예. 그리고 E는 자동으로 예, 구매를 한 것입니다. 어, 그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